안녕하세요. 천불암 태극도령입니다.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또 계속 2부로 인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7자로 끝나는 나이 숫자 27세, 뭐 37세, 47세, 57세에 성주운이 들었다. 그래서 성주운을 받으면 좋다. 이제 이런 이야기가 <clears throat> 점집에서 나온다고 하는데 그것이 사실이냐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이제 일부가 성주 신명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다가 이제 <clears throat> 마무리가 됐습니다. 성주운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가택신인데 집을 지켜주는 신이죠. 근데 요즘에는 뭐 먼저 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파트 뭐 높게는 뭐 40 몇 층까지, 뭐 20층, 30층, 40층, 어떤 곳은 뭐 50층 <clears throat> 엄청나게 높은 층수로 해서 거기에 이제 쭉 사람들이 모여서 살죠. 말 그대로 닭장처럼. 이런 그 고층의 주택은 옛날 옛적 뭐 심지어는 100년 전에는 뭐 100년 200년 전에는 볼 수도 없었던 집입니다. 요즘 근대에 들어와서 만들어진 탄생이 된 주거 문화, 주택의 모양새죠. 그럼 옛날에 이제 100년 전만 해도 <clears throat> 대부분 잘 사는 집들은 기와집, 못 사는 집들은 이제 농사 짓고 나서 이제 짚으로 집단으로 만든 황토 흙으로 이제 벽을 만들고 수수깡, 옥수수 따먹은 수수깡을 황토하고 섞어서 뼈대를 만들고 해가지고 벽은 황토로 만들고 지붕은 지푸레기로 해서 이제 초가집을 짓고 살았죠. 못 사는 사람들은 그렇게 이제 살았고, 잘 사는 집은 이제 지붕에다가 하다못해 기와장이라도 올려서 그렇게 이제 좋은 집을 짓고 살았는데 그 집을 지키는 신이 성주신입니다. 그래서 이 집을 지을 수 있는 운이 들어왔을 때에 성주운이 들었다 그렇게 표현하는 건데 <clears throat> 요즘에는 그렇게 이제 시골 사람들 빼고는 그렇게 집을 짓는 사람들이 별로 없거든요. 요즘에 자기들이 돈 벌어서 뭐 집을 짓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까? 없죠. 대부분은 집을 짓는 게 아니라 이 집 장사하는 사람들, 아파트 장사, 빌라 장사하는 사람들이 집 장사하는 사람들한테 돈을 주고 사는 겁니다. 옛날에는 자기들이 지어야 됐어. 다 거의 짓다시피 했어요. 지어서 살았고 움막에서 살던 초가집에서 살았던. 그래서 이제 운이 들어왔을 때 돈을 잘 벌고 일이 잘 풀려서 이제 돈이 좀 생기면 그래도 그 돈을 갖다가 집 짓는 그런 재료를 사다가 집을 짓고 이제 살게 되는 거거든요. 옛날에는 의식주 중에서 주가 그게 집주자인데 집, 잠자는 곳이 매우 중요했죠.
요즘에도 잠자는 곳이 매우 중요하잖아요. 요즘에도 자기 집이 없으면 서글프죠, 인생이. 집도 하나 없고, 뭐 기와집이 됐던, 내 땅, 내 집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있어야 되는데 요즘에는 내 집을 가진 사람이 요즘 시대에도 별로 없어요. 아파트에서 대출 받아갖고 그 돈으로 아파트를 사도 아파트 그 대출금이 은행에서 담보를 잡아놓고 가압류, 아마 그게 설정일 거예요. 아마 그 설정을 해놔가지고 결국에는 그게 은행 돈 갖다가 집을 산 거기 때문에 내 집도 아니야. 그게 그 완전히 내 집이 아니거든요. 은행에서 그 꽉 모가지를 잡아놨잖아. 자, 은행 돈 날라갈까봐 못 팔아먹게. 그러니까 온전한 내 집도 아니야. 그러니까 요즘 시대에도 내 집이 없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제 7세, 뭐 37, 뭐 47, 7자로 숫자 끝나는 나이에 운이 들어서 돈을 많이 벌면 집을 짓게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리고 요즘 시대에도 대부분은 뭐 <clears throat> 27, 37, 47, 57세 이때 나이에 대부분 그냥 일반적으로 볼 때 좋은 일들이 좀 있기는 합니다. 모두 다 좋은 일이 있고 돈 잘 벌고 대박나고 뭐 막 그렇게 이제 다 대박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운 들어왔을 때 그렇게 이제 돈을 벌면 집을 짓게 되는 경우가 성주 운이 들었다 이제 그렇게 이제 축하할 일이죠. 그래서 집 져놓고 나서 그 집 터에다가 터신님한테 정성도 드리고 잘 살게 행복하게 살게 해달라고 터굿 터고사도 지내기도 하고 동네 사람들 불러서 시루떡 쪄놓고 잔치도 열어 주기도 하고 떡도 나누어 먹고 돌려 먹고 그렇게 했던 문화가 있었죠. 요즘에는 그런 문화가 거의 사라져가죠. 집을 지어도 동네 사람들한테 잔치 여는 그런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점집에 갔을 때 이제 37세라고 해서 47세라고 해가지고 57세라고 해갖고 성주운이 들었으니까 운맞이를 해라 하는 거는 무당들이 자꾸 이제 만들어낸 이야기입니다. 그럼 뭐 성주운 들었으면 37세는 뭐 전국에 세계적으로 남자 여자 다 성주운 들었게 해요. 그렇잖아요. 47세는 그럼 세계적으로 남자 여자 모두 다 운 들었나? 그러면 운이 왔으면은 꼭 그걸 받아야지 운이 들어오는 건가? 아니잖아요. 운이 들어왔으면 그런 거를 구슬 안 해도 들어와서 좋은 일이 생기면은 저절로 운이라는 거는 저절로 좋은 일이 생겨야 운이 들어왔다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주 운을 떠나서 37세, 47세를 떠나서 뭐 38세, 39세, 뭐 23세, 뭐 35세, 36세 이런 나이도 운이 안 좋을 때, 재수가 없을 때, 답답할 때는 조상님들한테 재수굿을 해서 운을 받기도 합니다. 운이 안 좋을 때는 언제든지 조상님들한테, 신령님들한테 빌어서 운을 좀 열어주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뭐 이 성주운 들어왔다고 굳이 운 받으라 하는 거는 무당들이 꾸며낸 이야기고 만들어낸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너무 현혹되지 마세요. 그리고 성주운이 왔으면은 아, 나가 좋은 일이 생길라나 보다. 앞으로는 운이 좀 37세, 47세에는 1년 동안 잘 풀리려나 보다. 그렇게 마음 먹고 가면 되고요. 그리고 그 7세 나이가 해당이 안 되더라도 좀 답답하면 신령님 전에 조상님 전에 좋은 무속인 찾아가서 정성을 들여서 운을 열어주면 좀 재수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7세 7자로 끝나는 나이는 성주운이 들어왔다 라고 표현하면서 굿을 해라, 운맞이를 해라 하는데 안 해도 된다, 할 필요 없다. 성주운이 들어왔으면 저절로 운을 작용을 받아야 된다. 굿을 안 해도 되는 것이다. 이것이 이제 결론인 겁니다.